자, 가자 가자.
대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웅 루테란의 후손인 실리안 왕자를
오, 멋있어 멋있어.
주신 루페온의 이름 아래 루테란의 왕으로 선포합니다.
오메. 와, 뭐야.
지금부터 루테란 성으로 향한다.
지금부터 루테란 성을 향. 오, 뭐야 뭐야 뭐야.
적의 방비는 단단하다.
오, 예, 잠깐만, 나 깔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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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린다. 오, 기다려봐.
성문 공략을 위해 부대를 셋으로 나누어 작전을 진행한다.
오씨, 죽을 뻔했네. 긴장되는 순간이다.
서둘러 주십시오. 곧 충차가 출발합니다.
허허허허. 오, 야, 들어가나? 오케이. 오, 야! 난리 났네. 잠깐만.
붉은 연기가 올랐다. 서쪽에 함락됐군. 좋아. 이대로 성문을 돌파한다.
야, 마법사들 뭐야? 문을 막고 있는 건가?
이대로는 성문을 뚫기 어렵습니다.
와, 결계로 문을 막았네? 뛰어내려! 오! 와, 좋았고. 와, 얘네 진짜 상상 이상인데? 본인이 만든데도 불구하고 문을 지키고 있어. 미쳤다. <laughs> 오케이, 가자.
자, 가자.
진짜 밀고 나가기. 와, 이게 인파지.
이쪽은 저희가 맡을 테니 어서 슈에리트를! 알았다. 이런 곳에서 죽지 마라.
오케이, 가자 얘들아.
내가 아무 대책도 없이 기다릴 줄 알았더냐?
슈에리트!
그래서 넌 왕의 자격이 없다는 거다.
와, 의자 너무 멋있는데?
네 애비처럼 말이지.
니놈은 왕이 아니다!
아니, 나야말로 진정한 루테란의 왕이다!
검을 내려놔라, 슈에리트. 이제 끝이다.
<laughs>
이건 악마의 힘! 영혼을 팔았구나, 슈에리트!
패드립의 영혼까지?
팔아? 아니, 실리안, 이 힘은 내 것이다. 이놈이 있었군. 실리안을 따르기에는 그 실력이 아깝구나. 어떠냐? 진정한 루테란의 왕에게 충성하겠느냐?
와, 충성하기가 있네? 아, 충성 한번 해볼까? 이게 왜 있지? 아, 이런 거 못 참는데?
잘 생각했다.
충성하기.
너에겐 특별히
아, 선빵 좋아.
내 이놈, 감히 루테란의 왕에게 잔꾀를 부리다니.
<laughs> 또 뭔 패턴 있어? 나이스. 밀고 나가기. 풀 백 어택이었다.
안 돼. 루테란이 내 손안에. 나는 왕이.
그 슈헤리트를 쓰러뜨리다니 대단하군요.
자, 기다리시던 무대입니다.
발탄.
정말
얘랑 이제 뜨는 건가?
들진 않지만 좋다. 대신 이번에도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알겠습니다.
발탄. 자, 보자. 와, 이거 범위 보소. 돌진! 그렇지.
나를 더 흥분시켜라. 루테란이 그랬던 것처럼. 하지만 이제 장난은 끝이다.
멈춰라! 네 상대는 나다!
이제야 제대로 싸워볼 수 있겠다.
야,
접종 주제에 날 방해하다니.
와, 반갈죽.
조금 부족했나?
기다렸던 때가 이제야 왔군.
<laughs> 아니, 여기는 막타충만 모였나.
<laughs> 과연 마수 군단장, 힘이 넘쳐 흐르는군.
<laughs> 웃는 소리 너무 마음에 드네, 이 자식.
<laughs> 마음껏 승리를 즐겨두라고. 지금은 말이야.
막타에 막타에 막타.
저 악마, 뭘 꾸미고 있는 거지? 이걸로 긴 싸움이 끝났군. 결국 다시 돌아왔구나.
폐하! 무사하십니까? 어서 왕좌에 올라 승리의 선포를.
지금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저곳이 아니야.
오, 야, 멋있구만, 멋있어.
루테란의 후예들이여! 싸움은 끝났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라. 수많은 이들이 쓰러졌다. 영광의 벽이 붉게 물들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해 싸웠는가? 사랑하는 가족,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내일을 위해 싸웠다. 당당히 고개를 들어라. 이곳은 기사의 나라 루테란이고 그대들이 곧 루테란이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쌓아 올리자. 우리의 신념은 꺾이지 않을 것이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란은 다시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이 새로운 여명을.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영화 다 봤다.
루테란 민증 떼러 가자. 충성 한번 해볼까? 감동맨이네요.
많은 일들이 있었지. 자네가 루테란의 오늘을 만들어 주었군. 고맙네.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지. 나 실리안은 루테란의 이름 아래 수많은 전투에서 활약한 공을 기려 그대를 루테란을 수호하는 왕의 기사로 임명한다.
나를
모두 왕의 기사님께 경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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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오늘 로스트아크, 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영광의 벽을 한번 저도 넘어봤습니다. 어마무시하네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왕의 기사로서 이제 메이플 들어가자. 아, 로아 너무 재밌다.